흑산도에서 9시 50분 배를 타고 홍도에 도착했다. 홍도까지 약 30분이 걸렸다. 항구에 자전거를 묶어놓고 기때봉 둘레길을 걷기로 했다. 홍도에 있는 길은 경사가 너무 심해 자전거를 탈 수가 없다. 홍도 유람선은 12시 30분에 출발하니 시간이 많이 남았다. 기떼봉 둘레길에 오르면 홍도항 전체가 한눈에 보인다. 방파제와 작은 섬들로 둘러싸인 홍도항이 무척이나 아름답다. 홍도는 국내 최고의 해상 풍경을 가진 섬이다. 홍도 주변을 수놓은 기암괴석들은 마치 신들의 정원처럼 신비롭다. 기떼봉 둘레길은 홍도 1구에서 시작해 기떼봉까지 이어지는 동백터널길로 화려한 동백의 군락지이다. 홍도 기떼봉 정상에서 내려다 보는 경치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장관을 연출한다. 극산 초등학교 홍도분교 운동장을 자세히 보면 수평이 아니라 왼쪽으로 약간 기울어져 있는 기울어진 운동장이다. 홍도분교에서 홍도항 반대편으로 조금만 내려가면 몽돌의 변이 나온다. 파도가 치면 해변의 크고 작은 돌들이 서로 부딪히며 내는 소리가 마음을 평화롭게 한다. 수많은 세월 동안 파도에 깎여 동그레진 몽돌의 모양에 나를 투영해 본다. <놀람> 홍도를 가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청정 바다와 신비로운 기암계속을 보기 위해서일 것이다. 홍도는 섬 전체가 붉은색을 띠고 있어서 홍도라고 불렀다. 섬을 이루는 암석이 사암이다. 사암이 변한 규암이므로 모두 붉은 색채를 띠고 있다. 바위색이 특별할 뿐만 아니라 희한계속으로 이루어진 절벽과 수많은 he? I'm 서해의 o o 산으로 so 다 섬의 아름다움과 자연 환경 때문에 에포에서1 1 m k m 나떨어져있 d I'm s 해 good. I'm so g o 또 양산봉과 기대봉 사이에 죽항이 자리하여 백길의 거점 역할을 하고 있다 유람선을 타고 기양 배속을 구경하다 약간 지루할 때쯤에 한 척이 다가옵니다. 선상에서 배를 썰어서 파는 이동식 횟집이다. 황, 고로, 노어를 액감으로 파는데 바로 손질해서 무척 싱싱하다 한 접시에 15,000원인데 인기가 많아 주문이 밀립니다 홍도 관광의 진선은 유람선을 이용하여 볼수 있는 공도 33경이다. 남문바위, 실금미굴, 석화굴, 탑섬, 만물상, 슬픈역, 일곱남매바위, 수중자연부구탑 등 전제가 하나의 예술품처럼 아름답다. 기왕 계속으로 이루어진 별경뿐 아니라 여름철이면 섬을 노랗게 수놓은원춘꽃 이른봄 붉게 섬을 뒤덮는 붕백꽃 또한 홍도에서볼수 있는 장관이다 흑산도와 덤으로 홍도까지 우리가 함께할 수 있어 즐겁고 행복한 여행이었다 Be really real anxiety can foggy all this stuff